Please listen carefully.
어, 이 선거라는 말씀을 입에 올리기가 대단히 그 저, 조용히 좀 해주세요. 또 자꾸 그래. 대단히 좀 죄스러운 국민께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 선거라는 말씀을 입에 올리기가 대단히 그 저, 조용히 좀 해주세요. 또 자꾸 그래. 대단히 좀 죄스러운 국민께 생각이 듭니다.
말씀이 대단히 좀스러운 선거 대가. 좀 조용히 단죄해주세요.
왜 그래?
국민께 자꾸 기어올라.
에, 저 입 그을리는 생각이 듭니다.
히?
One more time.
어, 이 선거라는 말씀을 입에 올리기가 대단히 그 저, 조용히 좀 해주세요. 또 자꾸 그래. 대단히 좀 죄스러운 국민께 생각이 듭니다.
말씀이 대단히 좀스러운 선거 대가. 좀 조용히 단죄해주세요.
왜 그래?
국민께 자꾸 기어올라.
에, 저 입 그을리는 생각이 듭니다.
히?